우리가 골반각 내에 어떻게 구조물이 있고 그 구조물을 초음파로 구현해낼 때 어떻게 하는 것인지, 어떻게 나오는 골이랑 치골이 여기 있는데 요 위쪽이 아니라 요 아래쪽 여기가 골반각, 진골반 여기 있는 거죠. 여기에 있는 구조물은 자신의 LMP 날짜 뭐 5월 1일, 6월 7일 뭐 다 생각하시고 초음파. 자, 이 환자 생리 12일차, 이 환자 생리양, 난임 환자고 생리양이 거의 없어서 왔어요. 생리양이 없으면 내막이 얇고 할 수가 있겠죠. 내막이 얇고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 환자분 처음에 왔을 때 자궁 이렇게 돼 있지만
앞으로 정말 열심히 해서 우리 후배들 잘 이끌어서 우리 앞으로 한의학 미래 정말 밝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여기 와사비. 이거는 스테디바, 이게 와사비.
박소연.
마지막 하나 웃으세요. 하나, 둘, 셋. 네.
자궁은 뚫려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가득 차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이 되게 흐려 보여요. 그래서 보통 이제 생리를 하면 우리가 AP 정도 재는 것만 하게 되죠. 내막 두께나 이런 것들은 보기가 힘들게 되고, 배란 후기네요. 완전히 보통 여기도 경부? 이거는 경부가 염증 때문에 두꺼워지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켈로이드 생기는 거죠.
이 귀한 시간 내주신 강사님들께 다시 한번 옆에 계시다면 감사하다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정말 늦은 시간까지 초롱초롱한 눈빛을 빛내면서 이렇게 귀하게 밝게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이것으로 모든 캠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